뭐 같아요, 여러분? 시카 알로에. 그냥 끝이죠? 이것만 봐도 끝이죠?
오늘은 오랜만에 좁쌀 여드름 없애는 법 루틴으로 찾아왔습니다.
제가 요새 발견한 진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리고 싶어가지고 난리 났었던 꿀템 하나가 있거든요.
긴 말 안 하고요. 진짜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뭐 같아요, 여러분? 뭐라고 써있어요, 여기에? 시카 알로에. 그냥 끝이죠? 이것만 봐도 끝이죠? 제 영상을 많이 보셨던 구독자님들이라면
제가 알로에 팩을 진짜 완전 진짜 찬양론자라는 거를 너무나도 많이 알고 계실 것 같아요.
제가 조회수가 빵 뜬 영상이 한 두세 개 정도 있는데 그 두세 개 모두 제가 알로에팩에 대해서 설명을 했었고 그 후기에서도 알로에팩 했더니 진짜 피부가 너무 많이 좋아졌다.
당장 어제도 저는 댓글로 알로에팩 너무 효과 있다고 언니 진짜 사랑한다 이런 댓글을 받았었거든요.
그렇게 제가 알로에팩을 사랑하고 계속 사용하다 보니까 알로에팩이 그만큼 온도를 내려주고 수분을 싹 넣어줌으로써 피지를 많이 안 나오게 해서 유수분 밸런스 조절에도 효과가 있는데 그러면서 좁쌀 여드름이 많이 사라지고 요철도 사라지고 했었던 거였거든요. 근데 이 안에 병풀, 그러니까 시카도 같이 함유된 알로에가 있으면 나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어서 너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그래서 심지어 얼마 전에 저희 회사 대표님한테까지 카톡으로 제가 만들고 싶어서
화장품을 제조하는 게 그렇게 복잡한지 저 정말 1도 모르지만 그냥 팩이 하나로 그렇게 카톡을 보낸 적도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항상 올리브영에서만 봤었는데 검색을 해서 찾을 생각은 못 했었던 거예요.
만들 생각은 하는데 왜 네이버 검색할 생각은 못했던 거지?
그래서 제가 네이버에 검색을 해서 몇 개가 있더라고요. 좀 제 기준에서 이 브랜드가 피부를 진정으로 생각하는 것 같고 어느 정도 신뢰가 간다, 후기도 읽어보고 해서 블랑센이라는 브랜드에 들어가서 이 병풀 알로에를 샀거든요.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알로에 99% 이런 느낌이 아니라 이 안에 병풀 수, 그러니까 물이 살짝 들어가 있기 때문에 기존의 알로에보다는 살짝 묽어요. 쫀쫀하고 찐득하고 이게 살짝 떨어졌고요. 그래서 저는 그게 조금 더 제형감이 마음에 들었었고, 그리고 알로에 파우더를 넣으셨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화장품 제조를 하는 사람이 아니니까 알로에 파우더를 넣는다는 게 어떠한 개념인지 잘 몰라서 사용하기 전에는 되게 살짝 불신도 있었어요. 브랜드 자체가 처음 들어봤던 브랜드기도 해서. 근데 사용을 했는데 너무 만족스럽고 트러블 잠재우는 효과도 진짜 <laughs> 너무 좋게 너무 진짜 좋았어가지고 오늘 좁쌀 여드름 없애는 루틴으로 들고 왔습니다. 얘는 아무래도 병풀 추출수가 함유돼 있어서 기존의 알로에처럼 투명한 색깔이 아니라 이렇게 병풀 색깔이 들어가 있고요. 병풀 추출수가 82.7%가 들어가 있고 알로에베라 파우더가 나머지를 채우고 있습니다. 얘를 하는 방법은 기존의 알로에 팩을 했던 방법이랑 동일하게 하는 방법이 있고 그냥 정말 <laughs> 간단하게 얘만 얼굴에 발라주면 끝인 방법도 있어요.
제가 기존의 알로에팩 소개해드렸던 거는 얼굴에 알로에 젤을 굉장히 두툼하게 바르고 그 위에 2분의 1 화장솜을 적셔서 흐르지 않게 짠 다음에 얼굴 위에 다 도포를 해주고 20분에서 30분 정도 지나서 떼어준다. 이게 알로에팩을 하는 방법이었는데 얘는 끈적하지 않고 병풀 추출수 자체가 지금 82.7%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알로에만 그냥 생으로 발라놨을 때 마무리감이 오히려 얘네들끼리 더 뭉치면서 건조하고 밀려서 나오고 이런 게 적습니다.
저는 그냥 일반 알로에 젤만 얼굴 위에 발라놓으면 한 5분에서 10분 지나면 오히려 더 땡기고 건조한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이 병풀 알로에를 발랐을 때는 그런 느낌이 안 들어서 2분의 1 화장솜을 얹을 때도 있고요. 귀찮으면 안 얹기도 해요. 차이점은 뭐냐면 효과면에서 이 두 개가 두드러지게 막 차이가 나는 건 아닌데 2분의 1 화장솜을 올렸을 때가 느낌적으로 끝까지 좀 더 많이 촉촉하게 유지가 되고 그리고 굉장히 쿨링감이 끝까지 오래도록 유지가 되고요. 이 병풀 알로에만 올렸을 때는 아무래도 알로에다 보니까 쿨링감은 유지가 되지만 2분의 1 화장솜을 올렸을 때보다는 좀 덜 차갑다. 요 정도의 차이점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한 부위당 한 4-5 펌핑 정도로 해가지고 발라주고요. 어느 정도 흡수가 돼서 내 얼굴 표면 위에 얼마 안 남을 때까지 그냥 기다려줬어요. 보통 20분 정도 걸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20분 정도 있다가는 남은 것까지 이제 싹싹 흡수시켜줄 수 있는 모델링 팩을 넣어서 해줬습니다. 그렇게 모델링 팩을 떼주고 앰플이랑 수분크림 정도로 발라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너무 간단하지 않나요? 좁쌀 여드름 없애는 루틴이 그냥 지금 바로 끝났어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좁쌀 여드름을 없애려면 각질 제거는 필수거든요. 이게 물리적으로 되게 세게 각질 제거를 해야 된다는 게 아니라 어떠한 방법으로든 미세하게 조금씩 각질 제거를 해주는 게 정말 중요한데, 그래서 요거는 클렌징 단계에서 해주시면 되고요. 각질 제거 같은 부분은 제가 저번에 각질 제거 관련 영상을 올렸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더보기에 제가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까 다양한 각질 제거를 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이 중에서 본인의 피부 타입에 맞는 그런 방법을 선택해 주셔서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 좁쌀 여드름 없애는 아주 간단한 루틴에 대해서 다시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 첫 번째, 제가 예전에 올렸던 영상 참고하셔서 각질 제거 먼저 간단하게 해주시고, 두 번째, 이 병풀 알로에를 사용해서 알로에 팩을 해주시면 되는데, 알로에 팩은 이 병풀 알로에를 사용했을 경우에는 그냥 얘만 바르고 한 20-30분 기다리셔도 되고, 아니면 기존에 제가 설명했던 방법처럼 얘를 바르고 2분의 1 화장솜을 붙이는 방식으로 하셔도 됩니다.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해주시면 되고요. 세 번째, 알로에 팩이 끝난 후에는 모델링 팩으로 남은 알로에 잔여물을 다 흡수시켜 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본인이 갖고 계시는 수분, 진정이 함유된 앰플이랑 크림으로 발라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정말 간단하게 좁쌀 여드름 없애는 루틴이 되는데요. 이건 정말 좁쌀 여드름뿐만 아니라 건성이신 분들, 수분이 부족하신 분들도 이 방법으로 하시면 수분 진짜 많이 찾으실 수 있고요. 전반적인 피부 컨디션을 확 올릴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알로에 설명할 때마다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알로에는 알러지가 있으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알러지가 있으신 분들은 사용하시면 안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 알로에를 한 번도 사용해보지 않아서 모르시는 분들은 손목이나 목 같은 이런 피부에 소량 발라주시고 두드러기나 피부에 붉어짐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고 그 다음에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뭔가 되게 꿀템, 좋은 제품 찾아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린 것 같아서
아마 유튜버 중에 이 제품 소개하는 거 제가 처음일걸요.
그러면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